여기 그냥 해야겠다. 아까 여기 해가지고 다른 방 갈라 했는데 여기 말고 잘하는 방 없네. 아, 내일 근데 오시면은 제가 내일 해드릴게요. 아, 이게 맨날 맞게임 두들겨 맞고 가가지고 오늘 맞게임 이기고 갈라 했는데 두들겨 맞겠는데 또 미션 잘하니 끝났나 보네. 메카닉으로 가자. 비밀입니다, 비밀. 저거 맞네. 프리저그인 거 아니야? 차라리 프리저그인 게 낫네. 자, 가스러시 했어요. 말리게. 근데 한시가 상대편 제일 저tier라 바로 안 하는 게 좋은데. 야, 근데 이거 드론 오는 거 보니까 프리저그 아니야? 아, 뭐야. 포토로 선포를 막는 줄 알고 드론 나간 건가? 몰라, 그냥 프리저그면 트위터가 뒤지지 뭐. 프리저그는 못 막아요. 왜냐면 바로 했기 때문에 게이트 느려서 이 정도 레벨방에서는 못 막아. 펑크는 왜 박지? 뭐지? 펑크 왜 박지? 뭐지? 너 상대 가스 빨리 끊어지네. 모르겠어요, 상대방. 소시님도 초보는 아닌데 포토는 그냥 오르고. 이러면 테란 같은데 한 명? 우리가 투더그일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테란 같은데. 테란이네요. 할만하다 그나마. 얘네 둘 다 링이고 토스타 레이스 하면 할만해.
테란 몇 턴? 잠깐, 야, 입구까지 깨면, 야, 이거 두 번 이기겠는데? 낑까만요? 사고 치겠는데? 서플 깨면 진짜 사고 친다. 저그 형 가나요? 오, 나이스! 근데 우리 편 적어도 전적 좋네. 지금 보니까. 아, 서플 깬 거 좋았다. 서플 good. 좋아요, 저그 형님. 지금 이길 확률 많이 올라갔다. 가라에서 말렸고, 서플 깨져서 말렸고, 12시 탈 아니고 링이고, 빌드 저희 2스타고, 벌 한 개만 하고, 입구 펑커. 펑커 해야 돼요, 형님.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방이 10tier BJ들 방보다 2배 잘해요. top tier도 한 3, 4점 더 높을 거야. 긴가 아닌가 싶으면 어웨이로 한번 와보세요, 여기는. 뭔데 이거야? 뭐 3대방으로 치면 뭐 알고 쓰고 6tier 정도 팀이니까 그래도 우리 팀이 퍼방으로 안 하고 일반 공방에서 질 확률은 굉장히 적죠. 아, 좀 생각보다 쉽게 먹혔네, 진짜. 나 9시가 잘해. 아, 탈 가지 말고 총 2개 더해. 9시가 잘해줬어. 서플 깬 것만으로도 1인분 한 거라. 진짜, 갑자기 와가지고, 씨. 깜짝 놀랐네. 큰일 날 뻔했네요. 이거 갈색까지 왔으면 뚫렸는데? 탱크 찍고. 예, 저그 트세요, 저그. 탱크 찍고. 질 수도 있어, 이거. 근데, 초반에. 한시 런 털고, 오버 잡고. 오버 엄청 많거든? 한시 런 털고, 오버 1개, 2개, 3개, 4개 잡으면 돼. 나한테 투칼라 박아서 9시도 안 죽고 할만하거든.
혹시 모르니까 포 하나 더 할까? 아니, 팩지어 날리면 왜 안 좋나? 이게 골리앗 막아야 돼서 이게 오버 주변에 하나 놓고 이렇게 오면 빡세가지고. 탱크 레이스 한 개 취소해. 한 개 취소해, 한 개. 탱크를 찍거나 cloaking wraith를 해야 돼, 형님. 막으려면 골리앗. 오케이. Overlord 여기도 있어. 오버 여기도 한 개 있다. 내가 미니맵 찍어줄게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거기 어디 있을 거야. 오버. 오버 아까 여기 없었는데? 씨, 벌써 받았다고? 뭐지? 오버가 순간이동 할 수가 없는데? 이쪽에 있는 오버 잡자 그러면. 여기 오버 하나 있었는데. 아, 저것도 안 되겠다. 근데 이제 cloaking 하지 말고 탱크 많이. 게임은 질 거 같냐 뭔가? 이제 레이스 원래 유지했어야 되는데 레이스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지고 그래진 것 같은데 뭔가. 근데 야, 근데 9시 잘하네. 벌써 탈 떴네? 9시 잘하는데요? 9시 형 잘하네. 9시 배틀태그 뭐였지? 배틀태그를 못 봐가지고. 오늘 아까 퍼방에서 만났던 6, 7tier 분만큼 하는데? 배틀태그 좀 봐야겠다. 9시. 끝나고 볼게요. 지금 드성하는 판단도 잘하고 있는 거고. 잘하네. 이 정도면 존나 잘하는 거지, 9시는. 이게 지금 퍼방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일반 방에서 만난 거.
다크 가야 돼. 링 좀 많네. 9시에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 거라니까? 해주면서. 여기 레이스 쳐주세요, 형님. 9시 잘하는 거지? 지금 안 죽고 뮤타를 이 타이밍에 띄운 거 자체가 잘하는 거에 두성 계속하고 있는 거 판단 잘하고 있는 거야. 상황을 볼 줄 아는 거야. 이러고 지금 뮤탈로 탱크 나오는 거나 이거 수탄 좀 골라봐. 아, 레이스 한 개도 없어? 속마음에 빨리 모아서 나와. 9시 탱크 하나 줬네. 합체를 할 거예요, 합체. 봐봐, 지금도 오더 안 했는데 칼 일로 와줬잖아. 잘한다니까? 많이 잘하는 거야. 맞아, 맞네. 맘에. 오버 잡자. 곧 다크 나온다. 야, 근데 우리, 야, 이거 거의 팀전, 우리 팀전 느낌인데? 상대도 잘하고, 우리도 잘하고. 아, 근데 야, 왜 이렇게 많냐, 씨. 야, 맘에가 좀 쉽게 먹혔다. 시즈해봐, 모아봐, 모아봐, 모아봐. 아, 털에 있다. help 안 된다. 아, 네. 실수가 없는 게임인데 상대도 확실히 잘하긴 하네. 아니, 좀만 집중해봐, 테란 형. 미션장님이 한번 많이 먹혀가지고 게임이 이상해졌어. 질 수 없었는데.
치킨이? 더 앞에 시즈. 아, 이거 뭐, 이거 졌다? 아, 우리 거 9시 잘해줬는데. 이제 9시 저 정도 플레이는 막 고tier들도 저 정도 못했을 것 같거든. 고tier 기준 토시리 정도 되겠지? 토시리도 9시 정도 못했을 것 같은데 이번 판. 네, 토시리였으면 양포 했겠지, 양포. 한번 해보자. 아, 아까 그 맘에 안 먹혔으면 이거 없었는데. 게임 좀 해야겠다. 잠깐만, 쌤만 잡아봐야 니? 저쪽도 다크 때문에 할만하거든요? 맘에 가야 돼 지금. 맘에는 센터로, 아, 12시로. 다음 진짜 이길 수도 있겠네. 이게 이제 9시가 잘해주고 가서 이 정도 사이즈 나온 거야. 이거 나의 이길 각이 없어 게임이. 이긴 거 같은데? 와, 근데 여기 이겼네? 이종족으로? 절대 못 이길 줄 알았는데. 근데 이건 솔직히 아까 제가 얘기했던, 저는 그냥 제가 그냥 할 만큼 한 거고, 9시가 잘해서 이긴 거야. 난 토스라서 딱히. 근데 나도 아까 한번 실수했잖아. 앙쿠님한테 먹혔잖아. 그래도 형님 나 3tier인 줄 알았는데 3tier보다 잘하는데? 4tier는 되겠는데? 우리 5시였나?
잘했는데 이번 판? 메로나 형 이 판 잘했다. 테란이 어려운데 아까 한번 3시에 먹힌 거랑 레이스 꼬라박은 건 좀 아쉬웠는데 잘했어. 3tier는 못 이기네. 4tier도 원래 못 이기는 게임이었지. 이 헌터 빡조로 뭔데 아마 상대 좀 멘탈 나갔을 거야. <laughs> 여기 내가 볼 때 오늘 너도 멘탈 나갈만 해 지금. 근데 아, 제가 어제랑 엊그저께였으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경기를 아예 안 나왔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나오긴 하네요. 좀 치는데? 치기 좀 하네 그래도. 그래. 저녁에 내가 봐도 댓글 중에 하나 존나 웃긴 게 존나 못한다던데? 경기 내용이 좋아서 좀 제가 똥 싼 건데 올린 거 있거든요. 얼장이랑. 난 근데 이번 판 9시 배틀태그가 궁금해. 9시 한번 물어보고. 시청자 아니겠지? 자, 아이디는 조 짝대기 카시오님. 배틀태그 한번 봅니다. 못 봤어요. 전투 개구리. 그러니까 막 개고수는 아니었어. 왜냐면 아까 상대가 올인이라 사성 박아야 되는 타이밍에 가스캐고 lair를 가더라고 가난하게. 그러니까 고수는 아니, 잘했네 그래도. 좋았습니다 형님. 상대는 APM 개빠르죠. 317, 279, 286. 이 정도면 상대는 거의 키보드를 부셨습니다. 범줄라이님, 미스 안쿠님, 꿀꿀님. 예. 지금 홈팀 중에 여기가 1등이죠. 없어요. 여기보다 더 잘하는 방은 없습니다. 예. 아마 오늘 안에 여기보다 잘하는 방 뭐 나와봐야 한 개 정도, 한두 개? 일단 저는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